팔월 이십팔일 정기점검 이후 주간 미션들이 새로 개편되었는데 예전보다 더 까다롭고 아주 귀찮게 미션을 만들어놨더군. 총 아홉 가지 미션들로 매일 접속하여 감모 돌리면 자동으로 미션이 완성되는 미션들은 제외하고 구단주가 직접 미션을 깨야 되는 미션들을 어떻게 하면 쉽고 빠르게 미션 완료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자. 에이전트 오 회 진행하기. 에이전트에 있는 구단 성장을 누른 뒤 씨피 교환 의뢰 훈련 교재 에이전트를 진행한다. 여러 에이전트를 돌려본 결과 이 에이전트가 가장 간단하면서도 보상 소모도 적고 빨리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다. 이렇게 총 오 회 에이전트를 돌려준다. 여기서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꼭 훈련 교재 열 개인지 체크하자. 실수 벨수로 백 개짜리 선택하면 보상 소모가 크다는 점 주의하자. 트레이드 오 회 진행하기. 상점에서 가장 싼 라이브 선수팩을 대량 구매한다. 구매한 선수팩을 최대한 많이 개봉한다. 그 다음 트레이드를 누른 뒤 일반 스카우터로 트레이드를 진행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딱 두 명만 선택하고 트레이드를 진행한다. 미션만 충족시키면 되기 때문에 최소 인원으로 트레이드를 진행해준다. 선수 십오 회 판매하기. 아까 라이브 선수 팩에서 개봉한 남은 선수들을 모두 하한가로 팔자. 라이브 선수 팩이라서 비용 부담도 없고 판매 거래도 금방금방 팔린다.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거래 목록에서 판매 완료된 선수들을 실제 수령해야만 미션이 인정된다. 강화로 오백억 비피 이상의 선수 십 회 획득하기. 오백억 비피 이상의 선수로 나는 알티엔 굴리트를 추천한다. 알티엔 굴리트는 실제 대표적인 강장 매물로서 고강 성공 시 판매 수익률도 좋고 판매하기도 좋아. 이렇게 알티엔 굴리트를 강화를 진행하면 미션 게이지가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. 여기서 꿀팁이 있다면 총 열 번을 강화해야 하기 때문에 한 개 사는 것보다 일 카 여러 개를 사서 모두 사 카까지 강화로 만들면 더 빨리 미션을 끝낼 수 있어. 앞으로 매주 이 방법을 통해서 아주 쉽고 빠르게 주간 미션을 완료하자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